리걸마인드 연구소입니다. 어린이날 열 살짜리 조카가 뭐 해줄 거냐고 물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조카하고 문답식 놀이를 해봅시다. 왜 뭐를 해주어야 하지 하고 반문을 하면 아이는 분명히 당황한 그런 안색이 될 겁니다. 그리고 머뭇머뭇 이렇게 답을 하겠죠. 오늘은 어린이날이니까. 이제 아예 작정을 하고 왜 그런데를 계속 해보기로 합시다. 어린이날이 어쨌다는 거야. 그러면 내가 어린이니까 이렇게 답을 하겠죠. 그러면은 어린이날이고 어린이이고 그러면 왜 내가 뭐를 해줘야 하는 거지? 이런 질문을 계속할 수 있을 겁니다. 조카는 이렇게 답을 하겠죠. 어린이는 소중하니까. 어린이는 꿈나무니까. 이런 이야기는 어린아이들에게서 흔히 들을 수 있는 그런 답변입니다. 어린이날에 아무 아이나 붙잡고 한번 물어보면 이런 답이 나오곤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아이의 어, 그 미천이라고 하죠. 그것이 거의 떨어져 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는 어, 좀 더 세게 몰아붙여 봅시다. 그러면 모든 어린이는 어린이기 때문에 그냥 꿈나무인 거야? 아이가 말문이 막히겠죠. 이제 좀 더 계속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린이라는 말을 꿈나무라는 말을 쓰는데 대신 써도 되는 거니? 이제 꿈나무라는 것은 그 대신 어린이라고 써도 되는 거냐고. 스포츠 꿈나무, 그것을 스포츠 어린이라고 써볼까? 그리고 내가 왜 꿈나무에게 무엇인가를 해주어야 하는 거니? 꿈나무는 나무이고 나는 정원사도 아니야. 게다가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꿈나무는 나의 꿈나무도 아니잖아.
그러면 혹시 이 꿈, 꿈나무가 나에게 뭔가를 해줄 꿈나무일까? 그렇다면 돌봐줄 수도 있겠지. 그래서 거꾸로, 어, 열 살짜리 조카가 무엇을 해줄 것인지 그것을 다짐하게 만들 수도 있을 겁니다. 지금 이렇게 짧게, 어, 문답식으로 소개를 한 이 이야기는 그것이 비단 아이들만이 아니라 우리 개인들이 나라는 것을 너무나 익숙하게 인식하고 있는 우리 개인들이 우리가 타인과 공존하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그런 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우리가 사람 가운데에서 살고 있다. 즉 인간 하는 인간이다. 이러한 우리 자신의 위치를 잘 모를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것이 아이들만, 나만, 내가 중요한 거야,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아니라는 뜻이지요. 그 이천십팔 년 현재 대한민국의 곳곳에 중앙이든 지방이든 관공서를 보게 되면 사람이 먼저다, 사람이 중요하다, 이러한 그 구호들이 걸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구호를 걸어놓고 있는 우리의 관공서, 어, 건물이 아니라 국가기관으로서 생각을 해봅시다. 이러한 기관들은, 어, 나의 위치를 내 밖에서 온 세상을 내려다보는 입장에서 본 국민, 그런 국민을 대상으로, 어, 그 마음을 사려고 이런 것을 걸어놓은 것은 아니다. 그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의 위치를 자기 밖에서 본 적이 없는 국민, 그런 국민이 이것을 보고 여기에 호감을 느끼고 그 국가기관에 협조하고 그러기를 바래서 걸어놓은 것이죠. 참 사람마다 자기 편한 대로 이해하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이 먼저다 하는 것을 그 문구를 보게 되면 문구를 보는 사람은 아, 내가 그렇게 소중하구나, 내가 대우를 받고 있구나 하면서 자기 자신에게 어, 더 높은 가치를 매깁니다.
그런데 사람이 먼저다라는 액자나 현수막을 걸어놓는 관공서, 국가기관에서는 그 사람이 소중해서 어, 자기들보다 그 개인 개인의 국민이 소중해서 그것을 거는 것이 아니고 어디까지나 전략이라는 것이지요. 어떻든 사람이 먼저다 라는 것은 대한민국 곳곳에 아주 많이 걸려있는 그런 문구입니다. 이제 이 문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일단 현수막에 사람이 먼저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러면 그 현수막을 보는 대상은, 어, 주체는 누구일까요? 어, 현수막을 전봇대나 자동차나 지나가는 고양이가 보지는 않을 겁니다. 어, 글자를 읽어야 하니까. 그리고 우리 한국어로 되어 있는, 한글로 되어 있는 글자를 읽어야 하니까 그것을 보는 사람은 어, 한글을 읽을 수 있는 한국 사람이 되겠죠. 그런데 그 현수막에 사람이 먼저다 이렇게 쓰여 있으면 그걸 보고 흡족해하면 그때 어떤 마음으로 흡족해하는 것일까? 저 도로 건너편에 걸어가고 있는 어, 저 중년 여성이 먼저다. 그가 중요하다. 혹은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는 어, 청소년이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죠. 이때 사람이 먼저다 하는 문구에서 사람이라는 두 글자를 바로 나라는 한 글자로 특정해버리는 겁니다. 그 작용을 거치고 나서 그 문구가 아주 마음에 들고 흡족해지는 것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한국에만도 어, 이 사람이라고 하는 그 사람은 나 이외에 오천만 명이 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망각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냥 사람이 먼저다 그러면 으쓱하고 무엇인가 좀 어, 기분 좋고 그러면서 아, 그렇고 말고 내가 먼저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하고 비슷한 것이 국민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국민이 주인이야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국민은 국민이 나도 국민이야 할 수 있는 사람이 오천만 명이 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국민이니까 내 뜻대로 해야 돼. 내 뜻대로 저 고속도로는 이름을 바꿔야 해.
그것이 될 리가 없죠. 그런데 실제로 그와 같은 일을 하게 되면 내 뜻대로 해버린 사람 이외의 그 많은 사람들에게는 사람이 나중으로 된 것입니다. 이제 예를 들어봅시다. 팔씨름 대회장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람들이 팔씨름을 해서 실력을 겨뤄서 어, 일 등을 하는 사람이 상을 받게 돼 있습니다. 상은 신형 전기자동차 한 대입니다. 이 대회장은 광장에 있는데 의자가 백두 개 있고 테이블이 한 개 있습니다. 그러면 참가자가 모두 앉아 있는다고 했을 때 이곳에 사람은 몇 명 있겠습니까? 우선은 팔씨름을 하려면 앉아서 해야 할 테니까 의자 두 개는 빼야 하겠죠. 그래서 테이블 한 개가 있는 겁니다. 사람은 백 사람이 있습니다. 구분을 하자면 사람 일, 사람 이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 백까지 있는 것이죠. 이제 바로 당신이 사람 육십일이라고 어, 해둡시다. 자기가 어느 자리에 있는지를 알아야 이 이야기가 좀 이해하기 쉬울 테니까 말입니다. 이제 사람이 먼저다를 생각해 봅시다. 이 광장에서 사람 육십일인 당신은 사람이 먼저다 하고 망설임 없이 큰 소리 칠 수 있는 대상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는 광장이고, 그 다음에는 의자 백두 개고 테이블 한 개, 그리고 상품으로 걸린 신형 전기자동차 한 대. 이 모든 것은 사람이 먼저다 하면 이의 제기하지 않고 뒤로 물러나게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아니, 사람이 그냥 무시해버리면 되니까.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이 자리에 모인 백 사람은 모두 저 자동차, 그 상품을 받고 싶어 합니다. 사람 육십일인 당신은 그 자동차를 상품으로 받고 싶어하는 사람 백 명 가운데 한 명인 것이지요. 그런데 당신이 만일 사람이 먼저이므로 내가 사람 육십일이 저 자동차를 가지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똑같은 사람, 똑같이 중요한 사람 구십구 명이 그것을 허용하지 않겠지요.
결국 사람이 먼저다를 이런 식으로 듣기 좋게 이야기해서 그냥 적용을 시켜버리면 지금과 같은 경우 사람 백 명은 제각기 내가 먼저라고 주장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내가 먼저라는 주장이 백 개 생깁니다. 사람이 먼저. 여기에서 처음에는 사람이 먼저 그러면 어, 그럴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백 명이 동시에 내가 먼저, 내가 사람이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것은 보통 큰 일이 아닌 것이지요. 먼저라는 의미는 애당초 성립조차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마는 겁니다. 이렇게 어, 예를 한번 들어봤는데 사람이 먼저다 하는 그 구호는 사람과 사람이 아닌 것들 사이에서는 분명히 선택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먼저이게 할 수 있다 하는 뜻이지요. 그 경우에는 현실성이 있습니다. 국민 각자는 사람이 아닌 것들에 대해서 당연히 우선권을 주장할 수 있고 그 경우에 사람이 먼저다 하는 것은 참이 될 수 있습니다. 실현 가능성이 있고 의미 있는 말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지금 물에 빠져 있는 두 개의 개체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만 구할 수 있다 했을 때 우선순위를 어떻게 정하는가? 그때 매번 사람이 먼저로 될 수 있는가? 그것을 확인해 봅시다. 물에 국민 일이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우개가 한 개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나 차이 나는 것을 어, 예로 들지 말라고 하지는 마십시오. 앞에서 제시한 조건에 정확히 부합하는 사례입니다. 그러면 개체 둘이 물에 빠져 있습니다. 어느 쪽을 구할 것인가? 사람이 먼저가 되겠죠. 사람 일을 먼저 건집니다. 사람이 먼저라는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번에는 국민 이와 보도블럭이 물에 빠져 있습니다. 아, 보도블럭은 물에 가라앉겠군요. 어떻든 둘 중에 어느 쪽을 먼저 구할 것인가? 역시 사람이 먼저가 되겠죠.
국민 이를 먼저 구합니다. 보도블럭은 구하지 않아도 왜 내가 먼저가 아니냐고 따지지 않습니다. 국민 삼과 냉장고가 물에 빠져 있습니다. 어느 쪽을 먼저 구할 것인가? 역시 사람이 먼저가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국민 육십일과 국민 칠십삼이 물에 빠져 있습니다. 사람이 먼저가 되겠죠. 둘 중에 하나밖에 구하지 못합니다. 사람이 먼저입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럴 때 우선순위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경찰관이나 소방관이 혹은 의사가 어떤 사람을 먼저 구할 것인가 하는 그 우선순위를 가끔 이야기를 할 때 동의를 하기도 하겠지만 일단 법적으로는 우선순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생명은 동가치이고 모든 국민은 똑같이 소중하기 때문에 우선순위는 없습니다. 이 경우에는 레이디 퍼스트 같은 것도 당연히 없습니다. 국민 육십일과 국민 칠십삼이 물에 빠져 있을 때 사람이 먼저이기 때문에 둘 중에 누구를 건질 수 없습니다. 현실적으로는 어떻게든 대충 해치우고 한쪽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었다고 하겠지만 그 경우에도 사람이 먼저다는 결코 충족될 수 없습니다. 국민 육십일을 건지면 국민 칠십삼은 사람이 나중으로 되기 때문이죠. 우리 인류는 지금까지 떡 한 개를 두고 열 명이 서로 먹겠다고 하는 문제를 풀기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연구를 하고 노력을 하는 가운데 우리 인류는 지혜로워지고 그리고 지금과 같이 진보해 온 것입니다. 떡 한 개를 두고 열 명이 서로 먹겠다고 하는 것은 아주 온갖 경우에 다 적용이 되지요. 경제도 그렇고 어, 출세도 그렇고 다른 모든 것들이 다 그렇습니다. 물에 빠져서 건지는 문제도 결국은 여기에 해당이 되겠지요. 그래서 우리 인류는 이 문제를 너무나 해결하기 어려워서 우선 떡을 최대한 크게 만들자 하는 방안을 어, 채택하기도 했습니다. 떡은 한 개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한 개 이상 만들면 조건을 바꾸는 것이 됩니다. 문제를 풀 때 주어진 조건을 바꾸는 것은 룰을 어기는 것이고, 그렇게 푼 것은 문제를 푼 것이 될 수 없죠. 그래서 떡은 무조건 한 개여야 합니다. 그 대신에 얼마나 크다 하는 이야기가 없으니까 최대한 크게 만들어서 열 명이 흡족하게 먹을 수 있게 해보자. 이런 연구를 한 것이죠. 또 그것이 그것만으로 되지 않았을 때에는 영양 공급을 신속하게 해주어야 할, 그러니까 어, 허기져서 쓰러지거나 영양실조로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사람에게 먼저 공급을 한다. 이것은 궁여지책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그런 방식을 택하기는 하지만 그렇더라도 그 한 명을 혹은 두 명을 구하기 위해서 나머지 사람 중에 사망자가 나오는 일은 없어야 한다. 그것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어떤 상황에서도 공존해야 된다. 한 명의 목숨도 포기할 수 없다 하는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도 생각을 해본 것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안들을 지금까지 연구를 해왔습니다. 그것이 오늘날의 진보이고 오늘의 우리 지혜로운 인류의 상태가 된 것이죠. 우리가 처음에 관공서가 사람이 먼저다를 걸어놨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관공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관공서라고 하는 것은 뭐 정치인들이라고 해도 좋고 또 여러 가지 사람의 환심을 받고 사람의 지지를 받기를 원하는 그런 입장에 있는 그런 자들이라고 해도 좋겠습니다. 관공서는 어, 다수를 앞에다 두고, 지금 같으면 사람 열을 앞에다 두고 떡은 하나밖에 없는 것이 분명한데, 사람이 먼저니까 사람이 떡을 먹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열 사람은 제각기 그 떡이 자기한테 오는 줄 알고 박수를 치지요. 그런데 따져봅시다. 떡은 한 개고 사람은 열 명입니다. 말로 듣기 좋게 하기는 쉽지만 실제로 떡을 먹어야 할 것은 열 사람 자신들이죠. 누가 먹을 겁니까?
그래서 누가 먹느냐고 하면 관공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가 먹어야지. 당신이 먹는 거야. 이래서 관공서는 또 박수를 받습니다. 열 사람은 그 당신이 자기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동시에 아, 내가 먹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떡은 한 개고 먹어야 할 사람은 열 명이지요. 내가 먹는 것은 착각입니다. 그래서 누가 떡을 먹을 것인가? 이것은 이제 열 명이 풀어야 할 문제일 뿐입니다. 사람이 먹어야 해. 당신이 먹는 거야. 그것으로 먹을 수 있게 되지는 않는다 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이 열 명이 어떻게 먹을 것인가? 그것은 사람이 먼저라는 현수막을 걸어놓은 관공서 때문이 아니라 지금까지 이렇게 긴 세월 진보해온 인류의 현명한 방식으로 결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여기에서 관공서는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관공서는 박수만 받습니다. 만일 이 열 사람이 떡 한 개를 두고 어떻게 분배할 것인가, 어떻게 나눠서 같이 나눠 먹고 공존할 것인가를 어, 논의하고 있는 도중에 떡이 바닥에 떨어져서 못 먹게 되든지 개가 물고 가든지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때 관공서는 떡을 만들지 않습니다. 열 사람은 한 개 있던 떡도 없이 다시 떡 한 개를 만들 방법을 다시 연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았을 때 사람이 먼저일 수 있겠는가? 지구에는 인간이 넘쳐납니다. 우리 대한민국에도 오천만이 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이 먼저다. 허공에 띄워놓고 하는 이 한마디가 누가 누구보다 먼저일 수 있겠습니까? 사람이 먼저라는 것이 애초에 가능하기나 한 것입니까? 여러분이 현명한 답을 찾아보십시오. 이번에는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